안녕하세요. 케이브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헤어지자고 말할 때 남자는요 정말 여자가 싫어서 그렇게 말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는 나와 정말로 더 이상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그러는 걸까요? 그렇게 말하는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를 하면서 나한테 그닥 잘해주지도 않았고요. 내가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노력하면서 이 관계를 이끌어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는 남자라면요. 혹은 그도 나름은 나한테 잘하기는 했었는데요. 다른 여자에게 마음이 뺏겨서 나를 밀어내기 위한 그런 이유로 그렇게 말하고 있다면 더 이상 거론할 가치가 없겠죠. 하지만 그 사람이요. 과거에 나를 정말 많이 좋아했고요. 내가 느끼기에도 그 사람 나한테 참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순간 그 사람이 나에게 헤어지자고 말을 했다면 한 번쯤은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려는 쪽으로 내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남자로부터 이런 말을 들으면요. 잘 믿기지 않는 것도 사실이지만 여자인 나는 상처를 받기 싫어서요. 내 남자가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니었구나. 결국 그런 놈이었구나. 이런 마음으로 자꾸 몰아가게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몰아가면 몰아갈수록 내 기분이 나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상처를 받고 쓰라린 것 같아요. 이런 속상한 기분으로 내 주위 사람들에게 이런 상황들을 설명하다 보면요. 하나같이 내가 만났던 남자를 쓰레기라고 이야기해요. 더 이상은 그 사람한테 연연하지 말라고. 네가 뭐가 아까워서 그런 사람 만나냐고. 근데 또 이런 말을 듣고 있으면요. 나는 속으로요. 얘네들이 뭘한다고 그렇게 말하냐? 내가 너한테 말한게 바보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상처받고 아픈 마음을 꾹꾹 누르게 된단 말이죠. 나한테 정말 잘해줬던 그 남자가요. 마음이 변한 데에는 분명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듣고 나서 어찌됐든 나는 참 경황이 없겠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보려는 그런 접근이 시도돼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래도요. 내 남자가 마음이 떠난 거라면요. 굳이 내가 뭘 해도 달라질 게 없잖아요. 내가 잡는다고 해도요. 어차피 떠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도요, 내가 살길 찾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근데 잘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요. 남자라는 부르는요, 자기가 정말 사랑했던 여자에게 쉽사리 마음이 바뀌거나 그런 변덕을 부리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오히려 정말 좋아하고 사랑했던 사람이라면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때라도 오랫동안 버텼을 거예요. 그런 버티기를 생각보다 잘하는 편이거든요. 다만, 나한텐 그럼 왜 헤어지자고 했겠냐는 거죠. 어쩌면 그 헤어지자는 시점은 그 버티기에 한계점에 도달한 걸 수도 있는데 여자인 내 입장에서는요 남자가 버텼다는 걸 모르는 상태다 보니까 마치 마음이 쉽게 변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면서 원망을 하실 수도 있는 거겠죠. 오랫동안 나에게 잘 맞춰왔기 때문에 지쳤을 거라고요. 그렇게 많이 지쳤다는 이야기는요 나한테 애를 많이 썼다는 걸 거고요. 그렇게 애를 많이 썼다는 것은요 그만큼 나를 많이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수 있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컸을수록 그 지친 마음의 크기도 같이 비례해서 커졌을 수 있지 않을까요? 지쳤다라는 것은요. 싫다가 아니라 힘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힘들다 보니까 그게 지쳐버려서 한계점에 도달했다고 생각하는 게더 맞는 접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결과로 이 관계를 더 이상 이끌어갈 자신이 없는 남자가 나에게 헤어지자고 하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내 남자가 나하고 헤어지자고 했던 말은요. 나하고 잘해볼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거거나 내가 정말 싫어서 그렇게 말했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해가는 게 버겁고요. 이 상태로 계속 가봐야 자기 마음이 고갈된 것들이 느껴지니까 더 뻔한 결과를 만들 것만 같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면 여자가 지금보다 더 자기를 많이 원망할 거고요. 자기 앞에서 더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니까. 그러면 지금 그만하는 게더 맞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나를 싫어서 도망치는 게 아니고요. 연애가 질려서, 연애가 버거워져서 그만하고 싶은 걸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실제로 이별을 하고 난 연인들도 종종 연락을 계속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마치 예전처럼 대화도 자연스럽게 오고 가긴 하는데요. 여자인 내 입장에서는요, 이게 사귀는 건지 아닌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나를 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고 나하고 다시 사귀어보자고, 나하고 잘해보자고 해오지는 않거든요. 심지어는요, 내가 다시 사귀어보자고 다가서면요, 오히려 발뺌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의 행동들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성분들 말씀처럼요. 책임지기는 싫고요. 남한테 가는 것도 싫고요. 그렇게 아주 이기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또 그게 틀리지 않다고도 생각하고요. 다만 내가 사랑했던 남자고요. 지금도 내가 원하고 있는 남자라면요. 내가 자꾸 그 사람을 비난하려는 마음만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봐야 누워서 침뱉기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도 분명히 나와 연애하는 동안에 나에 대한 서운함이 마음속에 가득 있었는데요. 이제 와서 내가 잘한다고 하니까, 그때 잘하지, 이제 와서 또 필요하니까 자기를 잡는다고 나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차피 우리는 헤어졌어요. 그런데 나는 왜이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자꾸 관심이 가는 걸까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게 궁금하다면요, 적어도 나는 여전히 그 사람에게 마음이 쓰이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여전히 그를 사랑하고 있다면요. 적어도 나만큼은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려고 접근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내 남자가요. 나하고 헤어지자고 한 말은 분명 나에겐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아픈 말이죠. 근데 예전에 적어도 나한테는 잘했으니까, 그걸 내가 느꼈으니까, 그 사람이 지금 지쳐있을 법하다라고 나도 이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또 그리고 내가 그렇게 지쳐가는 그를 방치했던 게 맞다면 지금이라도 적어도 그가 나를 싫어서 떠나는 게 아니라 연애에 지쳐서 이 연애를 멈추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하고 있다고 나는 생각해 볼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마음속에서 나를 완전히 지웠다는 게내 마음이 더 편해지시나요? 그 사람 입을 통해서 이제는 네가 지긋지긋해졌다는 말을 듣는 걸 원하시나요? 그런 말을 혹시 듣게 되신다면 덜 아프실까요? 아니면 더 아프실까요? 명확하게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라고 요구하고 계신 걸까요? 명확하게, 확실하게 입장을 표명해달라는 그말 속에는요, 어쩌면 그 명확하게 나를 싫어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해줬으면 하는 그런 간절함이 담겨 있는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렇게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은 그 순간에도요, 사실 나는 약간의 희망을 보면서 조금 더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답을 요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왜 항상 나는 악역을 내 남자에게 떠넘겼을까요? 내가 싫으면 그냥 떠나면 되는 거였는데요. 나도 안 떠나면서 내 상대방은 쓰레기처럼 행동하고 있다고 쉽게 비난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비난을 하고 더 아파지고 그럼에도 그가 그리워지고 있다면요. 그래서 또 마음 한편에는 그 사람이 후폭풍이 몰려와서 나에게 달려와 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고 있다면요. 그 사람이 적어도 쓰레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거고요. 연애에 지쳐서 나하고 적당한 거리를 두려고 하고 있고, 그럼에도 한편으로 나를 잊지 못해서 내 주위를 맴돌고 있는 건 아닌지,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물론 그게 여자인 내가 바라는 정확한 입장 표명은 아니지만요. 적어도 나를 싫어해서 그런 건 아닐 거라고요. 이상하고 정말 나쁜 몇몇의 남자를 제외하고요. 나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남자들은요. 대부분 이런 이유로 나를 떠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설픈 행동들을 하고 있어서 여자들에게 욕을 먹기도 하고요. 그런 내 반응 때문에 그 사람이 자기 모습을 비추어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아서 오히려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닌지. 내 남자를 사랑했던 그 마음의 크기에 비례해서 그를 이해해 보려는 마음도 같이 키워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